사성전을 모르겠고 삼성전에서 당해낼 유닛이 극소수인 보급형 화염방사병입니다. 잠룡시즌 삼성병종 비화병입니다. 비화병은 창병인데 들고 있는 창 옆에 이상한 게 달려있죠. 가운데 창날이 있고 날의 뒤편에 세 개의 막대가 있는데요. 이 세 개의 막대는 바로 화약 발사대입니다. 이런 게 실제로 있어? 라고 물어보신다면 실제로 있었습니다. 화창, 말 그대로 화창입니다. 불을 뿜는 창이죠. 화창은 십 세기경 중국의 송금정쟁에서 사용되었던 화약 무기로 핸드캐논의 선구적 물건이라고도 합니다. 실제 화창의 모습을 보면 화약의 종이로 감싼 다음 대나무를 채우고 이걸 막대 끝부분에 붙여둡니다. 그리고 불을 붙이면 약한 폭발이 일어났다고 하며 공격용으로 사용될 때는 사철화포와 같이 금속 조각을 넣어서 살상 능력을 높였죠. 이게 컨커러스 블레이드에서 비화병의 일 번 스킬로 구현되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초기에는 화약의 폭발력도 약했고 대나무로 만들다 보니 일회성의 내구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도 소리는 커서 삼백 미터 거리까지 들렸다고 하니 위협용으로는 큰 역할을 했죠. 이 화창은 구조의 차이에 따라 도라창, 이하창, 하문창, 창포 등으로 불렸습니다. 이 화창이 바로 실전 화약 무기의 첫 사용 사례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천삼백육십칠 년 명나라에서는 화약을 넣는 창을 청동으로 제작하여 내구도를 올린 활용창을 개발하기도 했죠. 또한 명나라 시대 군사 무기에 관한 기록이 적힌 활용경에 화창에 대한 기록이 있어 천이백팔십 년부터 십사 세기까지 쓰였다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화창은 화약을 이용한 폭발 위주의 공격이 기록되어 있어 불을 뿜는다는 표현도 맞지만 컨커러스 블레이드의 비화병을 이번 스킬 같은 화염 방사의 느낌의 공격은 어려웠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 번 스킬로 어느 정도 고증을 한 뒤 이번 스킬은 게임적 요소를 더해준 것으로 생각되네요. 보급형 사철과 보급형 화염 방사병의 능력을 가진 삼성전 깡패입니다. 잠룡시즌 비화병입니다.